그럼 사극톤 한번 해볼래요?
사극톤이 뭐야 근데? 사극톤? 소자, 소자, 소, 소자, 소자. 이상해. 이상해.
하옵니다.
아버지, 소녀 왔습니다. 이상해. 극혐. 오글거려.
보쌈 소자요?
뭔가 오글거리지 않아요? 이거는 좀.
어허, 내가 말하는데 토를 다니야.
어허, 어딜 토를 다느냐.
그 오글거림이 좋은 거야.
나는 갑자기 사극인이 되어버리고 싶진 않고요. 그냥 뭐. <laughs>
해둥이 서방님 소저 들어가겠사옵.
웃겨. 고맙습니다.
오라버니라고 한 번만.
오라버니? 오라버니!
내 인연 오늘 밤 술정을 들라.
대체로 <laughs> 뭐? 뭐? 원청이요?
울프 원 아이 꽃단장 시킨 것 같아요.
사람이 큰일 날라고. <laughs> 고맙습니다. 근데 어쨌든 마음에 드는 거지? 예쁜 거지 나?
흑 서방님.
구독해주지 않을래? 아? 구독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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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